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471번째 시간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발음은 희한입니다. 희한하다의 어근인데 이것을 희안으로 쓰지 않도록, 적지 않도록 좀 주의할 필요가 있죠. 첫 번째 글자는 드물 희자입니다. 원래 벼화자가 옆에 없어도 드물다의 뜻인데 이것이 지금은 발할 희자로 많이 쓰이고 있죠. 두 번째 글자도 드물다의 뜻입니다. 1급 배정한자 드물 한인데 원래는 이 위에가 그물 망자가 되어야 허신의 설문해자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좀 더 이해하기가 더 수월한데요. 위에 그물이 있고 아래에 방패간이지만 장대의 뜻도 있죠. 이것은 마치 잠자리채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드물 한자는 지금은 이렇게 쓰고 있죠. 글자를 보시면 준 3급의 드물 희자는 벼화자가 붓으로 되어 있고요. 1급 배정 한자 드물 한자의 경우에는 그물망이 붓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그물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드물 한도 되지만 그물 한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람이 슝슝 잘 통한다는 뜻이고요. 이거는 벼를 심을 때, 특히 모내기, 묘종을 심을 때, 세울 때 그 간격을 좀 넓게, 빽빽하지 않게 해야 한다는 뜻에서 벼화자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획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획입니다. 벼와 벼 사이를 널찍하게 띄워놓는 것도, 그물 사이가 촘촘하지 않은 것도 다 빽빽하지 않다는 뜻이니 이것이 드물다의 뜻과 상당히 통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희한하다, 매우 드물거나 신기하다, 희안이나 희안으로 쓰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희한하다 많이 쓰죠. 희대, 세상에 드물다. 희석, 용액에 물이나 다른 용매를 더하여 혹은 풀어서, 풀석자죠. 농도를 묽게 만든다. 모두 다 드물 희자가 들어갑니다. 고희란 말도 있죠. 옛부터 드문 나이라는 뜻이다. 70살을 이르는 말이다. 두보의 곡강 이수의 제 두 번째 수에 나오는 말이다. 보통 인생 70, 고래희 이런 말이 있죠. 옛부터 이른이란 나이는 상당히 드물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비슷한 말로는 칠순, 희수, 희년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희한, 중국어 稀罕, 여기까지 비슷하지만 드물 희자가 아니라 발할 희자를 쓰고 있죠. 원래부터 이 글자가 드물다의 뜻입니다. 혹은 빽빽하지 않고 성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일본도 벼화자가 있지 않은 이 발할 희자를 써서 희한은 아니고 개우라고 얘기해서 희유를 쓰고 있습니다. 혹은 珍しい나 めったにない처럼 좀 풀어서 사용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471 번째 시간에는 드물 희자, 드물 한이 결합한 희한, 희한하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은 보통본이나 혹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를 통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